짜자잔. 네, 오늘은 집에서 직접 만든 밀면 떡볶이에 수제 고구마 치즈 피자, 대왕 치즈 핫도그까지 준비했습니다. 이 갈릭 디핑 소스도 집에서 직접 만들었어요. 그럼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겠습니다. 일단 피자부터 자를게요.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와, 돈 주고 사 먹는 피자만큼 진짜 맛있어요. 와, 떡볶이 먹기 전에 계란부터. 완전 시장 떡볶이 같은 맛인데 칼칼하니 진짜 너무 맛있어요. 갈릭 디핑 소스.
와, 다음은 대왕 hot dog 먹어볼게요. 진짜 무겁다. 와, 이 치즈가 말도 안 되게 많이 들었어요. 아, 이거 진짜 이 소스가 사기예요.
이번엔 소스 듬뿍 발라서 뿌링클 가루. 와, 이건 진짜 맛있겠다. 남은 피자 한 조각은 핵불닭 뿌려서 먹을게요.
네, 오늘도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오늘 이렇게 집에서 직접 만든 떡볶이, 피자, hot dog를 먹어봤는데요. 저는 이 세 가지 음식 다 전부 다 맛있었지만 저는 이 왼쪽에 있었던 고구마 피자가 가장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진짜로 바깥에서 돈 주고 산 것 같은 그런 퀄리티에다가 안에 들어있는 고구마 무스가 진짜 천연 고구마로 만들어서 그런지 완전 달콤한 맛을 내줘가지고 입안에서 먹는 재미를 더해줬다고 할까요? 진짜 맛있게 잘 먹었어요. 네, 그럼 다음에는 좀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그럼 안녕.